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찬이랑 저랑 같이 이브브 오브브인가? 라는 게임을 한번 즐겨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둘이서 협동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유후!
지금 뛰고 있는 핑크색이 <laughs> 찬이 바로 저예요.
유후! <laughs> 예.
정신을 많이 잃었는데 찬이가 우리 할 수 있을까, 찬아?
어? 아, 나 똑똑하니까 괜찮아.
아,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내가 내려갈게. 어?
어?
아, 정말 벌써 죽으면 어떡해.
저거 뭐야, 저거?
<laughs> 이거 밑에서 깨주는 거야, 이렇게.
여기 내려오는 거?
어어.
여러분, 이 게임이 되게 중력에 뭔가 특이한 포인트가 있대요. 중력에.
저거 올라가야 되는데? 누나 일로 와봐.
그러니까 저거 뭔가
어? 오케이. 아, 저 밟아주세요.
어?
저거 하얀 거 밟아주세요.
이거 밟으라고?
아, 왼쪽에 제 움직이는 애.
아, 이거 밟아야 되는 거야?
어어.
아!
아.
아!
그치.
간단하구나.
에헤, 오케이.
간단합니다.
올라가세요.
가자. 아!
아, 오케이. 좋아.
바로 오네?
우후. 잘하는데, 우리?
그러니까.
<laughs>
아, 쉽네, 쉽네. 아, 이 부분 어렵다더니 뭐 간단하구만.
아, 짱 쉽네. 아, 이거, 아, 오, 오케이, 기다려.
어디 가서 그 최초와.
헛.
그렇지, 그렇지. 야, 여러분, 멘붕 즐기러 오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좋아. <laughs>
제가 멘붕 즐기라고 문자를 알람 보냈거든요. 네, 저는 멘붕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우리는 당연하죠.
그쵸, 당연하자.
컨트롤 못한 둘이서.
어. 나 잘해! 뭔 소리야. 좋아.
아니, 나도 잘해. 나 마인크래프트만 못하는 거라니까.
아, 그래?
믿어줘. 야, 근데 나 이거 못 올라가고 있어.
아, 저쪽으로 와야지.
어?
위로. 위로.
위로? 아래로 하는 거 아니야?
위로.
안 돼.
아니, 바보야! 저 왼쪽에 하얀색을 통과해서 오라고. 아, 답답해!
죄송합니다. 제 뻥이었어요. 제가 뭘 잘한다는 건 다 거짓말이었어요.
<laughs>
<laughs> 아, 뭐가 무서워. 너 뭐야? 덤벼, 덤벼. 야, 덤벼.
아, 안 죽는데요?
그래? 아, 안녕? 아, 친구.
올라오시죠?
아,
좋아. 왜 뛰고 있지, 얘는?
몰라. 좋다, 좋다.
아, 알았다!
근데, 쟤 데리고
아, 봐봐.
와봐. 안 돼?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여러분, 이게 떨어진 만큼 내려갈 수 있겠죠?
아, 중력 쩌네요, 이거. 이게 못 올라가는데?
아니, 위에 올라가야 돼.
아, 오케이, 올려줄게.
알았어, 올려줘.
헛!
아!
올려주세요.
올라가.
점프, 헛!
예.
오케이. 잠깐만. 내가 여기 못 올라가잖아.
어? 그래?
내가 여기를 못 올라가잖아.
잘 가.
아니, 뭘 잘 가야.
<laughs> 여러분, 이렇게 찬이 영상 여기까지.
아, 이거 둘 다 올라가야 되는데? 혹시 혼자서는 못 올라가지?
절대 못 올라가.
뭘까? 우리 바본가 봐.
아, 우리 왕바본가 봐.
저거 타면 되잖아. 저기요. 먼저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휘잇! 오오오오.
아, 저기요?
<laughs> 네, 네?
저기요, 덤씨.
아, 제가 먼저 갈게요. 아, 같이 가네요. 오케이.
아, 간단합니다.
좋아. 야호!
아후!
뭐야?
왜?
아, 점수구나. 아, 깜짝이야. <laughs>
<laughs> 누구 점수지? 86, 230점 중 86점 받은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위로 올라 가볼게, 나는. 후후!
아, 뭐 하세요? 거기 아무것도 없거든요. 빨리 옵시다, 우리. 갈 길이 멀어요, 지금.
알겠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이거 뭐야? 핑크색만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봐봐.
안 가져, 안 가져!
오.
아, 나 보내줘!
아, 올라가야 되는구나, 누나가. 호잇.
아!
호잇. 오케이.
이렇게 가고요.
저 올려줘요.
여기. 아, 내가 여기서 올려줘야 되는구나.
야, 오케이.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뭐지, 이거? 누나가 나를 올려볼래?
여기 점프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아니, 누나가 와, 일로 와봐.
우후!
아, 이쪽으로 오시라고요.
뭐?
나를 올려주세요.
그래. 자, 타. 고고!
고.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그렇습니다.
<laughs> 나 바본가 봐.
너 가본 것 같아. <laughs>
<laughs> 어떡하지?
야, 다시 올려줘야지, 나를.
아, 맞네. <laughs>
그래서 점프하는 것 같은데?
뭐지, 이거? 고민을 해볼까요? 아, 그냥 컨트롤하는 건가, 이거?
깐트롤!
야! 오케이.
이거 맞는데,
아, 이 맞네.
깐트롤 맞나봐!
오.
여러분, 찬이가 깐트롤을 해, 여러분, 깐트롤!
오. 아, 나 원래 컨트롤 잘하거든요.
찬아.
아, 머리 써야 돼, 누나 이제.
머리? 무슨 머리?
좋아, 누나 올라타봐.
이게?
올라가. 하고 저쪽으로 쭉 와.
아.
아, 못 오는구나. 아, 이거 거기도 내가 올려줘야 되나?
그래. 그러면 저 위로 올라가야 돼.
아, 내가 못 올라가네.
그니까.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설마 컨트롤? <laughs>
야, 나의 신의 깐트롤 보여주지.
가봐.
<laughs>
<laughs> 아, 짱 웃기네. 아, 누나, 아, 뭐라고?
야, 이거 신간 해봐. 저거 신간 해봐. 아, 이거 말고.
해볼게, 내가 해볼게.
이거 신간, 아, 저거 왼쪽부터 처리하고.
야, 오케이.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처리하고.
됐어.
다시 신간.
아, 이걸 왜 못 깨?
과연.
하, 오!
<laughs>
와! <laughs>
이야!
누나 빨리 와. 뭐 하는 거야?
저 터치해줘.
뭘?
위에 올라가서.
저 어떻게 못 올라? 못 올라가.
알아?
어.
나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해봐, 해봐, 해봐.
그래, 나 못해.
지금이야!
여러분.
지금이야! 와, 됐다! <laughs> 근데 원래 이게 이렇게 깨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래? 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냥 가자.
저희는 머리 말고 깐으로 승부.
<laughs> 절대 머리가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아, 이거 설마
아, 이거 그건가 봐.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니구나.
뭐 하세요?
어? 몰라.
어, 이건가? 아, 왜 막아! 왜 막아!
<laughs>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야, 안 되네?
해봐. 안 된다니까, 이거? 그 정도 높지 않아.
어떻게 해야 되지?
좀 빼줘줄래?
어, 꺼져!
<laughs>
지금 욕하신 부분입니까?
아니, 아니, 왜 그래? 안 돼. 시청자들 팬다.
아, 이분 어이없네.
왜 그래, 만들지 말라고, 제발. 어휴.
<laughs>
좀 사라져줄래, 찬아?
아, 그, 뭐라고? <laughs> 뭐가 달라, 그게? <laughs> 뭐가?
<laughs> 여러분, 저는 뭐, 방송인으로서 언어 수다를 하죠. 여러분, 지금 고민인 게, 저희 넘어가, 맞네, 이거 이렇게 넘어가는 거.
이거 어떻게? 어? 아, 맞네.
응.
근데 누나 뭐해?
어?
빨리 와.
아!
아, 엄마가 불러.
라고?
엄마가 불러. 야.
어머님이?
<laughs> 어, 빨리 와. 여기 엄마 기다리고 있어. 엄마!
저기 엄마래요, 여러분, 찬이.
어.
안녕하세요, 어머님.
그래, 누나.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너무 길이길이한데?
아, 그니까, 그렇게 최대한 오른쪽으로 붙어서 막 바로 와야 돼.
타이밍이 중요한 거야?
어어. 아, 오케이! 좋아. 어.
뭐지?
아, 이거 누나 일로 올라와봐.
여기 얘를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 지금.
2단 점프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올라갈게.
그래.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
얘가 점프하잖아?
그러네. 네가 훨씬 높네. 아!
오케이. 거기서 누나 또 점프하라고! 또 점프하라고. 바로 안 된다니까요?
알았어. 나 내려와.
아니, 누나, 아, 오케이, 오케이. 해봐. 아, 이 누나 말을 못 알아들어!
아, 뭘 알아들었고, 무슨 소리야.
이렇게. 내가 점프하면 누나 점프하라고. 이해 안 가세요? 오케이, 그렇게.
내가 점프하고 네가 점프하라고?
밑에 애가 점프하고, 누나 점프하고, 그 다음 내가 점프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아유, 정말.
아, 나 내가 점프하라는 줄.
<laughs> 아.
<laughs>
제가 같이 오세요.
싫었어요.
아이, 뭐 하세요? <laughs> 됐다, 됐다.
아,
아, 이분 깐트롤이 정말. 휘잇! 오케이, 좋아.
간단하게 해결됐어요.
좋아요. 이것도 뭐지?
몰라. 여기 가야 되는데?
아, 딱 봐도 이거네. 누나 일로와. 에이, 올라가.
그래?
호잇. 점프해봐.
여기서?
어, 안되네.
잘 있어. 거기서
아, 누나 거기서 봐봐. 어디였어? 어디였어? 내 마우스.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응?
봐봐, 누나 여기 있잖아.
어.
이렇게 내려가.
그 다음에 점프해서 알았어.
아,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와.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저 위로, 위로. 아.
어!
둘 다 여기서 일어나네. <laughs>
너 조절해봐. 믿을 건 찬이뿐이다.
내가 해볼게. 아, 내 깐트롤 보여줘야 되나? 내려가서 올라가고.
아, 거기 있었구나. 내 눈은 뭐지?
이거 안 되는데요? 잠시만요.
안 되거든요?
이거 머리를 써야지. 누나 뭐 하는 거야?
뭐?
봐봐, 올라왔지? 두 명 다 올라와야 돼.
그래?
응. 아, 쟤네 빨리 없애고 싶.
아!
아, 저기요.
<laughs>
저기 힘들게 왔거든요? 저기요. 아, 이거 또 안 되잖아. 그치? 아, 까비.
아, 안 됐어.
다시. 그래서 휘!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잠시만요. <laughs> 아, 금방 가요.
저 흔들리 왔거든요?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그치, 그치. 나 점프해봐.
응?
점프. 아, 야, 할 수 있었는데. 다시, 다시.
했어, 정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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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힛. 그치, 그치. 좋아. 아, 오케이. 점프.
하나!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점프.
아! 좀, 속도. 오,
야, 됐다. 오.
저 점수 처리. 이걸 와야 돼, 근데 너 다시. 아니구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있어.
이거 있었네? 아, 저 팔에서 왜 안 뛰어?
아싸, 점수. 자, 지우고.
그 다음에, 없애주고, 여기서,
호잇.
점프해서,
오케이. 아, 아, 아.
아, 야, 나 왜 이렇게 키가 작아?
<laughs> 아, 짱짱네. 에이.
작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 되네?
오케이.
죄송합니다.
예, 예. 둘 다 가볼까, 이쪽으로 그냥?
가보자.
땡.
딴따란단단, 딴따라단단단. 어?
나 이쪽으로 가야지.
어?
뭐지? 아, 누나 일로 와봐.
왜?
나 올라타, 올라타.
우후! 아!
아. 올? 오케이. 그리고 내가 여기서 또 올려주는 거야.
아, 그렇구나. 너가 올려줄 수 있겠구나.
어어. 아, 짱 똑똑해.
<laughs> 나 이제 어떡해?
아, 진심 똑똑하다.
너 거기 갇혔어.
잠깐만요.
알겠어. 찬아, 안녕.
잠시만요.
네.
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일단?
뭐야, 누나 왜 다리 없어졌어?
다리 있어.
그래?
튼튼한 두 다리가 있습니다.
내려와봐요.
여기?
아니, 이쪽 반대, 반대. 아! 다시, 다시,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봐.
어?
올라가봐, 올라가봐.
어디, 여기?
어어. 다시 와, 왼쪽 와봐.
응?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몰라.
<laughs>
너 내가 없어진 것 같다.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내가 여기서 올려주려고 그랬어. 맞아.
아, 그래?
이게 무슨 상관, 이게 뭐야, 이게.
이거?
그럼 난 어떻게 가?
너의 내가 없어졌다고 생각.
<laughs> 우리 바본가 봐.
라라라라라라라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거기로 가라고?
다시 와봐.
왜?
왜냐면 여기서 점프해서 그냥 갈 수 있어. <laughs> 그 다음에 나를 올려주면 돼, 여기서.
그런 거구나.
Come on, come on. 아. 네네네.
제가 갈 수 있어서 올려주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내가 올라가야지. 아닌가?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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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응.
죄송합니다.
너가, 너가.
호잇. 오케이.
그리고 저는 여기서 신간으로. 신간!
과연! 야, 나이스.
나이스.
빠바바바빠빠빠바바바바. 끝났다.
우주인가 봐. 아닌가?
우리 아까 몇 점이었지?
아까보다 높은 것 같아.
아, 그래?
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
<laughs>
야, 이리 와봐. 이거 올려줘.
냉.
모르겠지만 올라가야 될 것 같아.
헛.
짜란.
이거 두 명 다 올라가야 되는, 올라갈, 기다려봐.
올라갈 수 있겠다, 너. 깐으로.
이거 혼자 못 올라가나?
이거 오른쪽으로.
아, 안 돼. 오른쪽으로? 아, 아! 저 하나만 생각하고 둘은 생각 못 하거든요?
어?
<laughs> 하나만 생각하고 둘은 생각 못 하거든요, 저.
그런 것 같네요. 이렇게 하는 거라고 봤냐? 봤냐?
야, 봤냐?
<laughs> 오, 클리어, 클리어.
<laughs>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거를 없애고.
아,
기다려봐요. 됐다. 근데 다시 와야겠. 뭐지?
뭐지?
<laughs> 뭐지?
아래로 가자, 아래로.
아래로?
안 되나? 아, 못 가.
안 되지.
안 되네?
일단 나 올려봐. 헛?
일단 올라가. 그 다음에 생각해.
어떻게, 그 다음 뭐지?
너 그 다음 뭘까? 어?
오케이. 잘 깐트로면 다 되죠.
오. 오. 나 내려갈게.
야, 이거 못 가.
아, 올려줘야 되는구나.
갇혔어. 갇혔어.
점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점프.
아! 휘!
우후!
유후! 나 뭐, 나도 거기 가야 돼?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귀찮아!
<laughs>
<laughs> 아, 귀찮아.
근데 그 다음에 문제네, 왜?
내 머리 위로.
어.
오케이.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저 박치기 하지 마세요. 휘!
야! 아!
아, 지금.
아, 니가 해봐, 니가 해봐.
아, 나 누나가 올라가야 돼. 난 상관없는데. 해봐.
나 좀 못 주는 것 같아서.
다시, 다시.
내 깐이 문제인가? 못 주는 것 같지 않아?
다시, 다시. 휘! 아, 되잖아요. 에이. 기다려요.
찬이가 알아서 오겠죠.
알아서 오겠죠?
<laughs>
오케이.
저는 이렇게 가면 되고요. 아, 이거 코너 못해, 이거.
되돌아가, 되돌아가.
저 코너 절대 못해. 내려와, 내려와.
되돌아가. 야!
야!
그렇지, 좋아.
다음에, 단단단단단단, 단, 점수 폭탄!
감사합니다. 오호! 아, 오, 다 먹었어.
잘했어, 잘했어.
헤헤. 저기 한 명 가야 돼요.
가라.
아니, 아니, 아, 잠시만요.
<laughs>
아니, 위로 올라가야 돼.
가라고 친히 밀어줬더니.
이게 아닌가? 저 어차피 못 올라가네.
까네, 깐. 역시 깐이지.
까니까? 아, 깐트롤.
깐입니다, 여러분.
야! 헛! 아!
어?
누나 해볼래? 누나 해봐.
야, 이 정도면 간단하지. 왜 이걸 못하냐? 아!
<laughs>
진짜 박자가 없는 것 같아. 나야? 내 차례야?
기회를 한 번 더 주겠어. 아, 진짜 하기 싫어?
아! 아니. 네. 전 박자 감각이 없을 뿐입니다.
와,
야, 진짜 아깝다.
이 중력이 헷갈렸어 지금. 빡시네. 너 일로 와.
아.
아, 지금 게임 끌 뻔했거든요 지금. 뭐? 옆에서 치어리더야, 치어리더.
어?
치어리더.
망해라.
깼다.
이거 깼어, 깼어.
누나 근데 혼자 와야 돼.
어?
<laughs> 혼자 와야 돼. 빨리 오시죠.
나 내가 해야 된다. 아, 나 진짜 박자가 없는데?
아, 역시 개미와 배짱이는 걔네 있는 게 아니야. 오, 아우.
아!
뭐야? 아, 헛, 아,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벌써?
야, 우리 어떡하지? 찬아.
기다려봐. 뭔가 있지 않을까 여기?
끝났어.
아, 벌써 엔딩이야?
벌써 엔딩이야. 여러분 엔딩 보고 계셨는데. 엔딩, 엔딩.
설마 이렇게 어렵나 이게?
아,
아, 그치. 아유, 천천히 가라고, 천천히. 아, 내가 시범 보여줄게.
야, 차라리
아.
시범 보여달라고, 시범.
<laughs> 아니야, 누나 그냥 해.
시범 보여주세요.
오케이. 여기서 가운데로 갑니다.
네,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다리를 건너듯이 가줍니다. 딱.
아, 박자감이 중요하네요, 역시.
역시 딱 헤어졌다 만날 때 이렇게.
돌려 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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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 이렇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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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아오. <gasps> 이렇게.
다시 시범, 다시 시범.
자, 헤어진 연인이, 아.
아, 아,
자, 얘네가 다시 만나잖아. 그때 딱 띄워주는 거지.
그렇지.
딱 이렇게 딱 하고 빡 하고 이렇게.
아!
아오.
여러분, 이제 찬이랑 싸울 것 같거든요. <laughs>
여기 누나 봐봐. 쟤네가 만나는 부분을 잘 생각해. 이렇게 이렇게 여기랑.
찬이랑 여기를 위해서. <laughs> 여기서. 자, 알았어.
안 걸릴 것 같다.
갔다가, 헤어질 때 이렇게 한 다음에, 만났다 헤어질 때 이렇게 했다가, 만났다 헤어질 때 이렇게 했다가, 만났다 헤어질 때.
자, 그치? 그치? 야!
야, 우리 오래갈 사이인가 봐. <laughs>
유후! 누나 반가워.
뭐지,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내려봐.
아, 이거, 아!
아, 누나 저기 괜히 떨어졌다, 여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여기, 그러네. 그래서, 점프했다가, 다시 점프해서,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그렇지!
난단합니다.
조심해, 누나.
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 드디어 협동다운 협동이 나오네.
오, 아, 누나 케미가 잘 맞네, 둘이.
<laughs> 마치 아까 일은 없었던 거 마냥 그러면서.
<laughs>
야, 나 올려줘.
오케이, 오케이. 헛! 그치? 난 일로 가서.
이거 또 올려. 아!
잠깐만! <laughs> 아, 그러네?
이거 타이밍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렵네, 이거.
어려운데 이거 타이밍 있어야 될 것 같아.
잠깐만요. 오케이. 타세요. 여기가 딱 올 때 해야겠다.
그래, 그래. 아, 좀 멀어.
헛! 헛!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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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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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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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하. 성공.
이거 뭐야, 쟤는.
이거, 아, 못 올라가네?
못 올라와? 야, 막 올려주면 되지, 올려주면 우리는.
이쪽을 못 올라가, 밑에를 못 올라가잖아. 여기를 못 올라가.
어, 못 올라가나?
여기, 아, 못 올라가.
야, 네, 나 한번 해볼게.
누나 점프해봐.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점프해야 되는구나. 점프할게.
야!
점프 알지?
그치?
점프해.
근데 여기서 못 올라가잖아.
아, 그렇구나.
어허. 깐트롤이다. 누나, 가.
뭐라고?
<laughs> 가. 빨리, 오케이. 오!
오, 야, 나 쩔어, 야, 나 쩔어!